안녕하세요. 원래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던 메이크업에서 이거 하나만 추가해주시면 전혀 다른 메이크업으로 변신하실 수 있을 거예요. 준비물은 짜잔! 브라운 아이라이너 하나만 있으면 돼요. 눈두덩 모양은 사람마다 다 너무 다르게 생겨서 유튜브 영상 보고는 따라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언더는 사람마다 조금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지금 바로 따라하실 수 있어요. 제가 잘 쓰는 제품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일단 밝은 색부터 보여드릴게요. 투쿠 제품인데 약간 오렌지빛이 도는 브라운이라서 생기 있고 그윽하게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거울을 딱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내 underline이 좀 어두운 부분이 보일 거예요. 그냥 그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거울을 일단 이렇게 보지 말고 이렇게 위로 치켜드세요. 속눈썹 라인 안쪽에 있는 이 맨들맨들한 점막 있죠? 거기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속눈썹 라인에도 살짝 칠해주세요. 너무 동 떨어지지 않게. 얘는 밝은 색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막 칠하기 좋아요. 그래서 눈동자가 끝나는 지점, 그리고 눈이 끝나는 지점 딱 가운데 있죠. 그 사이 지점에서는 일자로 빼주는 거예요. 속눈썹 라인을 따라가지 말고. 깨끗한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뭐 브러쉬도 안 썼고 그냥 라이너만 썼거든요. 그윽하지만 너무 튀지 않게 메이크업을 싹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안 한 눈이랑 비교해서 보시면 훨씬 더 그윽하고 뭔가 커진 느낌이 바로 드실 거예요. 뭔가 이 그윽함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싶다. 이런 작은 브러쉬로 이 점막 부분에 칠해진 라이너만 슬슬슬슬 블렌딩해서 펴주시면 돼요. 정말 과하지 않게 변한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가 데일리 버전이고, 또 같은 자리에 완전 느낌을 다르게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한 브라운을 써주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daily semi smoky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점막에 그려주고 속눈썹 라인도 살짝 채워주면서 눈동자가 끝나는 부분, 눈이 끝나는 부분 그 중간 지점에서는 일자로. 근데 얘는 진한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밝은 브라운보다는 짧게 빼야 돼요. 이 속눈썹 사이사이가 좀 비워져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데를 빈틈없이 채워주는 느낌으로 브러쉬로 살살살살 문질러주면 짜잔! 여기랑 느낌이 또 달라졌죠? 이런 진한 컬러의 섀도우를 한 번 더 묻혀서 블렌딩 해주면 그게 바로 daily semi smoky. 이 속눈썹 라인 따라서 그대로 이 섀도우를 블렌딩. 지금 눈두덩은 한 개도 추가하지 않고 언더만 계속 추가하고 있는데 느낌이 확확 달라지는 거 보이나요? 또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여기를 좀 깨끗하게 안 채운 버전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언더가 깨끗한 채로 아무것도 안 한 데일리 느낌? 언더에 살짝 추가만 해준 느낌.
출근 버전, 퇴근 버전. 여기 언더 마스카라까지 해주면 정말 세미 스모키 완성이에요. 이번에는 난
이렇게 그윽한 느낌 자체가 안 어울린다. 색조 올라가는 게 안 어울린다. 나는 깔끔하고 화장을 거의 안 한 게 잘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알려드릴 팁을 참고해주시면 좋은데 이거는 레슨 컨텐츠 첫 번째 거에서도 반응이 되게 좋았던 팁이거든요. 전에 폭군의 셰프 드라마에서 유나님도 하셨던 메이크업이에요. 렌즈를 끼지 않아도 눈동자가 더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메이크업이라서 남이 보기엔 정말 바뀐 게 없어 보이는데 예뻐졌네? 뭐가 달라졌지? 할 수 있는 팁이랄까요? 이때는 진한 브라운이 좋은데 약간 내 눈동자 컬러랑 비슷한 브라운을 준비해주시면 돼요. 릴발의 walnut 브라운으로 준비를 했어요. 저는 이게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대부분은 이 컬러가 잘 어울릴 거예요. 눈동자가 위치해 있는 점막 부분 있죠? 거기에만 살짝, 가운데만 살짝 지나가주는 거예요. 살짝 거울을 위로 들고 눈동자가 위치한 부분에 만약에 안 칠해진다 하면은 점막에 약간 물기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요거는 면봉으로 한번 닦아주고 그러면 이렇게 잘 그려져요. 깨끗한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딱 가운데 하나만 추가를 했는데도 눈동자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 이 방법은 약간 사극처럼 메이크업이 정말 도드라지면 안 되는 그런 드라마에서도 되게 많이 쓰는 기법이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오늘 하나의 제품으로 지겨운 메이크업에서 벗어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바로 혹은 내일 바로 적용해보고 싶은 팁은 어떤 거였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아이 메이크업 외에도 빠르게 보고 싶은 팁이 있다, 이런 거 너무 궁금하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작은 뷰티들 준비해보겠습니다. 안녕!